자, 여러분, 오늘 영상에서 업비트와 빗썸 국내 거래소에서 단기적으로 급등이 예상되는 코인 몇 가지를 소개해드릴 예정이니까 영상의 중반부와 후반부를 놓치지 않도록 주의해 주시고 마지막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영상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장보고입니다. 자, 우선 주말 동안에 수이코인에 대한 질문이 상당히 많이 왔어요. 그래서 오늘은 수이코인에 대해 조금 살펴보려고 하는데, 주말 시작 전에 상승세를 보였지만 그 후에 계속 하락세를 보이고 있는데, 제 생각에는 아마 지금 질문을 주신 분들이 이 구간에서 많이 매수하셔서 물려 계신 것 같아요. 이제 어떻게 해야 하는지 수이코인 좀 더 자세히 살펴봐 달라는 요청이 그래서 많은 것 같은데, 제가 봤을 때 수이코인은 지금 괜찮습니다. 좋아요. 왜냐면 지금 수이코인의 가격이 말이 안 되는 가격이기 때문이죠. 이 수이코인 같은 경우 블록체인 수이를 개발한 미스틴 랩스라는 회사에서 만든 코인이고, 미스틴 랩스는 메타 출신들이 만든 회사예요. 메타가 뭔지 아시죠, 여러분? 페이스북이죠. 페이스북. 이 페이스북의 개발진들이 미스틴 랩스를 설립하고 이후 블록체인 수이코인을 개발한 건데, 자, 여러분들 수이코인 전망이 굉장히 밝아요. 우선 우리나라에서는 삼성전자와 NC소프트가 진작에 미스틴 랩스를 알아보고 여기에 투자해서 수이코인, 수이 네트워크를 활성화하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여기 관련 뉴스를 한번 살펴보시면, 자, 기사 보시면 2022년 9월부터 투자를 받기 시작했는데 NC소프트는 미스틴 랩스에 1,500만 달러를 투자했어요. 한화로 대략 200억 이상 되는 금액이거든요. 200억 이상. 이 NC소프트가 아무리 대기업이지만 전망 없는 회사에 200억이라는 엄청난 금액을 미쳤다고 투자하겠습니까? 여기에 삼성전자는 3,600만 달러를 투자했어요. 한화로 500억이 넘는 금액인데 NC소프트보다 2배가 넘는 금액을 투자를 한 거예요. NC소프트랑 삼성전자가 아무것도 없는 이 미스틴랩스에 뭘 보고 이런 투자를 했겠어요? 수이 프로젝트가 충분한 기술력을 가지고 있고 이 프로젝트가 큰 성공 가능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투자를 한 거죠. 이 삼성전자와 NC소프트 외에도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중국의 알리바바라는 엄청난 기업도 있죠. 알리바바. 이 알리바바는 우리나라의 쿠팡 같은 기업인데 알리바바와 손을 잡았다는 이 사실 하나만으로도 미스틴랩스가 기술 전망 면에서는 상당히 우수한 회사라는 게 분명한 거예요. 근데 여러분, 현재 수이코인의 시가총액이 얼마인지 알고 계세요?
이렇게 NC소프트와 삼성전자 그리고 알리바바까지 협업하는 이 프로젝트가 시가총액 겨우 8,900억에 불과해요. 제 생각에 이 수이코인은 시가총액이 최소 3조 원 이상은 돼야 한다고 보고 있거든요. 그리고 메타, 페이스북의 개발진이 개발한 코인 중 하나인 앱토스가 있죠. 앱토스는 현재 시가총액이 2.4조 원인데 우리 수이코인은 아직 1조 원도 안 돼요. 그럼 지금은 앱토스보다는 수이코인에 투자하는 게 맞겠죠? 수이코인에. 자, 그리고 앱토스와 수이코인이 매우 유사한 점이 있는데 앱토스의 경우 상장 후에 이런 하락세가 발생했어요. 하락세가 있었지만 어떻게 변했는지 보면 이 시기에 시가총액이 1조 원 미만이었어요. 현재는 약 12,000원인데 이때는 4,000원이었어요. 4,000원. 시가총액이 1조 원 미만의 구간이었어요. 하지만 여러분, 앱토스는 4,000원을 찍은 후 어떻게 됐죠? 4,000원에서 시작해서 상승세를 이어갔죠. 25,000원까지 올라갔었어요. 4,000원에서 25,000원까지. 따라서 개미 투자자들 대부분이 이 하락으로 인해 대부분 털고 나간 후에 이런 상승세가 나타났습니다. 그럼 이제 수이코인의 차트를 살펴볼까요? 자, 수이코인은 아직 상장한 지 얼마 되지 않아서 일봉 차트가 많지는 않지만 보시면 상장 후 동일한 패턴을 보이고 있죠. 상장 후 하락세를 보이는데 시가총액은 현재 수이코인이 1조 원도 안 돼요. 그래서 제 생각에는 앱토스와 유사한 흐름을 보일 것 같고 큰 상승세가 있을 것 같다. 그럴 가능성이 높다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어요. 자, 구독자분들께 보답하고자 100% 무료 상담 진행하고 있습니다. 상담 신청을 어떻게 하느냐? 너무 쉽습니다. 위에 보이는 제 번호 010-2020-0491 숫자 9 남겨주시면 됩니다. 절대 금전 요구하지 않습니다. 제가 요구하는 건 제 채널이 커갈 수 있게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이 정도만 해주시면 됩니다. 저는 구독자분들한테 무료 상담과 코인 정보를 빠르게 알려드리고 구독자분들은 제 채널이 커갈 수 있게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만 해주시면 됩니다. 그 외 어떤 것도 요구하지 않습니다. 기프티콘 1원짜리도 요구하지 않습니다. 고민 그만하시고 자, 문자 한 통 남겨주세요. 010-2020-0491 숫자 9.
자, 여러분들 중에 비트코인이나 리플 외에도 다른 종목에 대해 궁금증을 갖고 계신 분들, 투자하신 종목에 대해 걱정이 되는 분들이 계실 겁니다. 저는 이런 종목들에 대해 무료 상담을 제공하고 있어요. 위에 보이는 번호 010-2020-0491 연락 주시면 됩니다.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종목이나 걱정되시는 종목들에 대해 저한테 문자로 남겨주시면 저는 각각의 경우에 어떻게 대응해야 하는지, 어떤 대응 전략을 가져야 하는지를 상세히 설명드리고 있고, 또한 구독자분들을 위한 무료 카톡 채팅방에도 초대해드리고 있어요. 이 영상을 시청하시는 지금 바로 010-2020-0491 저한테 문자 한 통 보내주세요. 오늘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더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